안녕하세요. 기하 문제풀이 4차 동영상입니다. 오늘은 고양이와 함께하는 기하 문제풀이가 될 것 같습니다. 크리스입니다. 자, 난도 하부터 볼게요. 모든 2차 곡선들의 평행이동을 묻는 문제입니다. 요거는 2차 곡선 꼴이 이 꼴이 아니라 하더라도 진행이 될 수 있어야 돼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포물선의 방정식이 y제곱이 4px뿐만 아니라 x제곱은 4py도 있었죠. 그쵸? 그렇다 하더라도 똑같이 요 x자리에 x-m이 들어가고 4py의 y자리에 y-n이 들어간다. 쌍곡선 난이도 중에서 일단 써먹을 거지만 여기가 1이 아니라 마이너스 1인 쌍곡선의 방정식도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한 식은 x자리에 x-m, y자리에 y-n이 들어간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난이도 중 볼게요. 두 초점의 좌표가 0, 루트 5고 0, 마이너스 루트 5인 걸 봐서 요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떤 쌍곡선이냐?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이 마이너스 1인 쌍곡선인 것 같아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있네요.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이 마이너스 1이다. 자, 요거 지난번 과제에서 선생님이 오타냈던 부분인데 어쨌든 쌍곡선에서 c제곱은 반드시 a제곱 더하기 b제곱입니다. 자, 여기 이제 c에 루트 5를 대입하면 되죠. 따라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5다. 요거 이따가 써먹을 것 같습니다. 주축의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요런 형태의 쌍곡선, 즉 초점이 y축에 있는 쌍곡선이죠. 이때 주축의 길이는 2a가 아니라 2b가 됩니다. 그래서 요런 형태의 쌍곡선에서 여기가 1이 아니라 마이너스 1이다. 주축의 길이가 2b다. 이렇게 바뀌는 거 알아두시고요. 점근선 보겠습니다. 점근선은 특별히 안 바뀌어요. y는 플러스 마이너스 b분의 ax가 점근선 특별히 안 바뀌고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가 플러스 마이너스 2라는 내용이네요. a와 b는 큰 어떤 정해진 거 없으면 양수라고 합시다. 그래서 a 대 b는 1대 2, 즉 양수 ab에 대해서 b는 2a가 되겠죠. 아까도 얘기한 c에다가 루트 5 대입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5라는 식에 b자리에 2a를 대입하면 5a제곱은 5다. 양수 a는 1, 양수 b는 2. 여기까지 다 구한 다음에 주축을 2a, 2다 라고 하면 안 됩니다. 따라서 주축의 길이는 2b는 4다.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난이도 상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쌍곡선의 두 초점이 X축 위에 있는 좀 더 일반적인 형태의 쌍곡선인 것 같습니다. 15x제곱 마이너스 y제곱 15 위에 있는 어떤 점 P에 대해서 각 F, P, P'이 90도다. 여기 90도 체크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똑같이 점 P를 중심으로 하고요. 요 어떤 선분 F'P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과 FP를 반지름으로 하는 두 원의 넓이의 차를 구하여라. 색칠되어 있는 부분이 되겠죠. 자, 이 문제는 아마 여러분이 푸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게 풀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풀이에서 얼마나 세련되게 쓰느냐에 대한 체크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즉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지만 사실은 P가 이쪽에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즉 F'P가 항상 FP보다 크다. 그거 안 정해져 있어요. 뭐가 더 큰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거를 살려서 풀이를 쓸 수 있느냐가 핵심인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에서 써먹자 세련된 풀이를, 그게 아니라 여러분 아직도 대학 가는 인구 중에, 특히 상위권 대학 가는 중에 인구의 어느 정도 비율은 수리논술이 차지합니다. 수리논술에서 이런 거 D가 이따가 얘기하겠지만 F'P의 길이가 FP의 길이보다 무조건 크다 라고 적어버리면 이거는 확실히 문제가 돼요. 세련되게 절대값 같은 표현을 할 수 있느냐에 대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진행해 봅시다. 일단 주어진 식을 우리가 익숙히 보고 있는 쌍곡선의 식으로 바꾸면 A가 1이고 B는 루트 15이네요. 그 다음에 주축의 길이는 2A. 요럴 땐 2A가 되죠. 2B 아닙니다. 주축의 길이는 2A, 즉 2가 됩니다. 그 다음에 C제곱은 A제곱 더해 B제곱이다. C 그냥 양수라고 하겠습니다. C는 4가 되겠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D라고 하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2라고 하겠습니다. 2를 뒤집었으면 이렇게 되나요? D는 뒤집어서 어떻게 쓰죠? 이렇게 되나요? 뒤집었으면? 예, 어쨌든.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2 곱하기 C 아닌가요? C 저 지금 거꾸로 쓴 것 같아요. C 이렇게 써야 되는 것 같죠? 2 곱하기 C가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D제곱 더하기 2제곱은 2C, 즉 8의 제곱이다. D제곱 더하기 2제곱은 64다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쌍곡선의 정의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쌍곡선 위에 있는 한 점 P에 대해서 두 초점까지의 거리의 차가, 절대값 들어가야죠. 차 할 때는 절대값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차가 2A다. 즉 2다.
그 다음에 이 주어진 식을 제곱을 해볼까요? 그럼 절대값 d-2의 제곱은 d-2의 제곱. 그러니까 절대값을 어떻게 없애느냐? 보통은 제곱해서 없앱니다. 제곱하면 절대값 없앨 수 있으니까. 그러면 풀어주면 이렇게 풀리는데 우리 d제곱 더하기 2제곱이 64다는 거 구해놨죠? 그거 대입하면 64-2d가 여기서 2를 제곱한 4가 된다. D 곱하기 2는 반드시 30이 된다. 그 다음에 d 플러스 2 제곱하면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d제곱 플러스 2제곱 플러스 2d. 근데 우리 d제곱 플러스 2제곱도 알고 d 곱하기 2가 얼마인지도 압니다. 124이므로 양변에 루트를 씌우면 d 플러스 2는 루트 124, 4 루트 31이다. 뭐 여기서도 절대값이 남아있어도 더 이쁘긴 한데요. 우리가 보통 d와 e를 지금 거리로 정해졌으니까 풀이에 별다른 어떤 추가 요소가 없다 하더라도 d와 e가 양수인 거는 이미 보장이 된 겁니다. 따라서 d 플러스 2를 그냥 써도 될 것 같아요. 4 루트 31. 자, 두 원 사이의 넓이는 d제곱 파이에서 2제곱 파이를 빼는 거다? 그걸 수도 있고 2제곱 파이에서 d제곱 파이를 빼는 거 있을 수도 있죠. 역시 절대값을 써야 세련된 풀이, 수리논술에서 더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풀이가 됩니다. 파이 빼주고 요거 인수분해하고 절대값 안에 있는 곱셈을 이렇게 절대값끼리 곱한 걸로 나타낼 수 있고, 아까 얘기했듯이 dy는 양수일 테니까 절대값 d 플러스 2는 이렇게 바꿔줍시다. 그럼 우리 절대값 d-2 구해놨고요. 여기서 2 d 플러스 2 구해놨죠? 4루트 31 대입하면 2루트 31이죠. 요거 오타 565 오타. 그래서 2 곱하기 2루트 31 곱하기 파이에서 주어진 색칠된 부분의 넓이는 4 루트 31 파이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